안녕 친구들, 부경대학교 국제통상학부 사 학년 현수진입니다. 어, 저는 지난 겨울방학에 졸업까지 딱 한 학기를 남겨두고서 이번 방학, 그것도 코시국 겨울방학에 뭘 해야지? 정말 고민이 많았었는데요. 그리고 저는 원래 하고자 하던 게 있어서 그걸 정말 오랫동안 준비해 왔었어요. 그런데 아무도 예상을 못했듯이 코로나가 생각보다 길어지게 되면서 제 모든 계획이 틀어지게 되었습니다. 아마도 코로나 때문에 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의 계획이 틀어졌을 텐데요. 저는 이 모든 게 중단된 상황에서 내가 무엇을 하는 게 가장 좋을까? 라는 고민을 하던 중에 글로벌 인재 양성 장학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어, 이 프로그램은 사단법인 한국취업진흥협회라는 정부 인가기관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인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친구가 먼저 이런 방학 때 무료 영어 수업이 있는데 같이 듣지 않을래? 제안을 해서 듣게 되었습니다. 저에게 항상 가장 큰 고민이었던 건 영어입니다. 이거 저만 그런가요? 아무튼 교환학생이나 아니면 국내외 인턴, 그리고 내게 오는 모든 좋은 기회를 잡고 취업까지 하기 위해서 저는 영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왔었는데요. 제가 이 프로그램을 하기로 결심하게 된 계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고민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프로그램이 되게 할만하다고 생각을 했었던 건 첫 번째로는 무료 영어 수업이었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방학 때 딱히 할 게 없었고, 그리고 저는 취업에 대한 고민을 항상 가지고 있었고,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들으면 정말 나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프로그램을 최종적으로 마친 후 저는 아, 나 진짜 이번 방학 알차게 보냈구나, 나 진짜 열심히 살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이 프로그램에서 진행하는 영어 수업은 진짜 기초부터 하는 영어 수업인데요. 저는 그래서 그 영어의 기본 문장의 뼈대를 세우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고, 그리고 특히나 전치사, 그리고 뜻이 많은 동사, 이거 진짜 다들 어려워하는 거잖아요. 저는 그 감을 잡는데 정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짧은 시간 동안 뭐 영어뿐만이 아니라 영어, 취업, 그리고 국제정세 등 정말 다양한 정보를 한꺼번에 얻은 것 같아서 아, 방학을 정말 가성비 있게 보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그리고 뭐 언택트 수업이라서 거리도 상관없었고, 그리고 부담도 없고, 왜냐면 저는 중간에 계획하지 않았던 시험을 음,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그거 병행하면서 프로그램 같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봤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